여러분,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날 잡을 수
드디어 이나가 그날의 조각난 기억을 맞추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녀가 말하죠.
자라고 생각해요.
기억났어. 그날 그 자리에 범인이 있었어.
내가 이 사건의
이 말 한마디에 모든 전세가 뒤집힙니다.
나는
그동안 우리가 따라온 퍼즐 조각들, 단순한 연쇄살인의 실마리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
아직도 윤이나가 유력한 용의
범인의 유일한 흔적.
조각들이 전부 이나의 기억 속에 숨겨져 있던 단서였던 거예요.
윤이나 경위라고? 서울 청소서 범.
정신과 상담, 트라우마, 꿈속의 단편들 all of that. 그 모든 게 결국은 진실을 향한 길이었던 겁니다.
스스로를 의심해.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어.
자, 그럼 이건 무슨 뜻일까요? 그녀가 기억을 되찾은
저도 같이 가야 됩니까?
그러니까 맨날 MZ 세대 듣는 거 아니야?
순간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윤이나에 대해 전부 다 알아? 꿍꿍이가 있어 분명히.
지금까지는 퍼즐을 던져주는 누군가가 판을 짰다면 이제는 이나가 그 퍼즐을 스스로 완성해 나가기
그게 뭔지 난 알아야지.
사람이
시작한 거죠. 나인퍼즐 1화부터 6화까지의 전개 총정리, 그리고 드디어 공개될 7화의 뇌피셜
연쇄살인이야. 10년 만에 다시 시작돼. 기억났어, 지금.
자꾸 막내막내 하십니까?
예측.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저도 나이가 있는데.
너는 휴게소 주변 CCTV 다 체크.
집중하세요. 1화부터 6화까지 전개 정말 숨가빴죠.
이거 다만 현장에서 치웠다는 얘기네.
시작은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내가 윤이나 경 믿을 수 있냐고 물었지.
경찰 총경이자 이나의 유일한 가족이었던 삼촌 윤동훈이 살해당한 그날
네가 죽여놓고도 나한테 전화 한 거 아니야? 퍼즐도 네가 만들었고.
그런 건 아니지.
사건 현장에서 유일하게 발견된 인물이 바로
왜 프로파일러.
근데 이 퍼즐이 왜 하필 윤이나 경님한테 간 겁니까?
고등학생 이나였어요. 그리고 그녀는 기억을 잃은 채 용의자 취조실로 직행하게 됩니다.
팀장님 갖다. 누가 우리 귀한 막내한테 이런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극한의 상황.
확실한 물증이 없다는
그날부터 이나는 살인자의
누가 그걸
파일러가 이런 사건 맞아.
그림자라는 꼬리표를 달고 살아가게 되죠.
너 여기 온 목적이 뭐야?
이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 바로 지금의 한샘입니다.
퍼즐.
10년 전부터 지금까지 그는 이나를 여전히 완전히 믿지 못하고 있어요.
예고된 연쇄살인이다.
그 긴 시간 동안 의심은 더 깊어졌고 심지어 퍼즐이 다시 등장하면서 의심은 거의 확신 수준으로
용기나 정황은 충분한데 왜 하필 또 나냐? 갑자기 영가를 쓰겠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왜 프로포즈 했어요?
변해갑니다. 하지만 10년이 흐른 지금 이나는 프로파일러가 되어 돌아옵니다.
윤이나 씨 댁 맞죠?
학교에서 몇 시에 나왔어?
기억을 되찾기 위해 정신과 상담을 이어가면서도 범인의 심리를 파악하고 수사에 직접
윤이나 씨가
범인의 유일한 흔적.
발을 들이죠. 그리고 바로 그때 어디선가 배달된 낯익은 퍼즐 조각 하나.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됐어.
모든 죽음이 연관이 돼 있어요.
그건 다름 아닌 10년 전 삼촌의 살인 현장에서 발견됐던
스스로를 의심해.
그 사건이 너무 커요.
그 퍼즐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조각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지?
이 퍼즐이 다시 나타난 순간 또 한 번의 살인이 발생합니다.
퍼즐이 도착 계획하지 않으면 불가능해.
피해자는 위스키바 사장 이미영. 그리고 그녀의 과거 연인이자 사건의 유력 용의자였던 강치목은 의문의 실종. 사라진 강치목의 뒤를 쫓던 이나는 그의 아내 서양희에게서 알 수 없는 위화감을 느끼고 사건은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강치목이 실종 직전 마지막으로 통화한 인물이 바로 DH건설의 도윤수. 이제 단순한 살인사건을 넘어서 기업, 가족, 과거의 비밀까지 얽힌 복합 미스터리로 스케일이 커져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6화의 엔딩. 이나가 마침내 말합니다. 기억났어.
지금은 이 퍼즐이 3개지만
그날 그 자리에 범인이 있었어.
그 말은 단순한 회상이 아니라 사건 전체를
5개가 될 수도 있고 9개가 될 수도 있어.
윤이나에 대해 전부 다 알아?
뒤흔들 퍼즐의 핵심 조각이에요.
믿을 수 있어.
누굴까?
이나는 한샘의 집에 직접 수사 베이스캠프를 차리고 이제 둘은 본격적인 공조 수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분명 네 주변에 있을 텐데. 도대체 누가 왜 10년 만에
자, 여기서 궁금해지죠. 7화에서는 과연 어떤 진실이 드러나게 될까요?
저 윤경이랑 퍼즐 사건 공조하고 있습니다.
7화부터는 이제 퍼즐의 진실이 움직이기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범인이라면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왜 하필 윤이나 경위님한테 간 겁니까?
그동안 쌓여온 단서들이 하나씩 맞물리며 감춰졌던 인물 간의 연결고리가 드러날 가능성이 매우
우발적인 범죄도 묻지마 범죄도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요.
10년 만에 다시 시작돼.
높습니다. 첫 번째, 이나가 기억해낸 범인의 실루엣.
퍼즐.
그게 과연 누구일지 본격적으로 파고드는 전개가 예상됩니다.
범인의 유일한 흔적. 연쇄살인이야.
단순히 어두운
경위라고.
어떻게 두 번이나 살인사건의 출처 목격자일 수가 있어요.
그림자처럼 처리된 인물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의 인물들이 교차하며 복선을 이루는 연출이 나올 가능성도 큽니다.
현직 프로파일러가 왜?
특히 10년 전 과거 장면과 현재의 수사 장면이
서울청 소속 범죄분석관이에요. 윤이나.
삼촌이 저기 누워있고.
교차되며 시청자들에게 심리적인 긴장감을 줄 수 있는 플래시백 방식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 거기까지 해요? 여전히 커요?
그 실루엣이 이미 등장한 인물인지 아니면 아직 베일에 가려진 누군지를 추리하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거예요.
이 퍼즐을 밟았고.
두 번째, 강치목이 정말 죽은 게 맞을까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감춰지고 있는 걸까요? 이 부분이 7화의 핵심 분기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 실종으로 보기엔 정황이 너무 복잡하죠. 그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인물은 DH건설 도윤수, 그리고 실종 직전까지 불안정한 관계를 이어가던 아내 서영희 역시 뭔가 감추고 있는 분위기. 이 두 사람 중 누군가가 강치목을 숨기고 있거나 혹은 그를 이용해 더 큰 그림을 꾸미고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만약 강치목이 아직 살아있다면 그는 이 모든 사건의 키맨일 수도 있습니다. 살인범은 아니지만 진실을 알고 있는 자. 7화에서는 그가 정말 죽었는지 혹은 어디엔가 숨어 있는지를 밝혀낼 실마리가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실체가 드러나는 순간 사건의 판도가 크게 뒤집힐 수도 있겠죠. 세 번째, 이나의 기억 속 삼촌 윤동훈의 마지막 통화 내용이 본격적으로 밝혀질 가능성도 큽니다. 그 통화 내용 안에 단순한 가족 간의 갈등이 아니라 DH건설과 연결된 거대한 범죄 조직 혹은 경찰 내부의 부패 구조가 얽혀 있었던 건 아닐까요? 윤동훈이 단순히 살해당한 게 아니라 어쩌면 내부 고발자 혹은 공익 제보자 역할을 하려 했기 때문에 그 입을 막기 위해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살인을 저질렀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정황만 보면 그는 단지 피해자가 아니라 사건 전체의 기폭제가 된 인물입니다. 그리고 이나가 기억을 되찾기 시작한 지금 그 통화 기록이 7화에서 등장해 전체 퍼즐의 방향을 전환시킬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윤동훈이 어떤 인물과 마지막으로 통화했는지, 그 통화에서 무슨 말이 오갔는지, 그 단 하나의 기록만으로도 퍼즐의 전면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포인트, 한샘의 시선입니다.
너 여기 온 목적이 뭐야?
아직도 답을 모르겠어?
그는 무려 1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나를 의심해왔습니다.
네가 죽여놓고서 나한테 전화한 거 아니야? 퍼즐도 네가 만들었고.
심지어 이나가 프로파일러가 된 지금까지도 마음 한편엔 여전히 완전한 신뢰를 보내지 못하고 있었죠.
그랬지. 뭐하냐 이거? 왜 하필 또 너냐? 갑자기 연가를 쓰겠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왜 프로파일러가 이런 사건 저건 아직도 윤이나가 유력한 용의자라고 생각해.
그런 그가 이나와 공조를 시작하게 된 건 단순히 사건 해결을 위한 선택일까요? 아니면 그녀를 더 가까이에서 관찰하고자 하는 의도일 수도 있을까요?
아니 저러니까 경찰대학 나와서 10년 동안 아직 등록도 못하고 저러고.
시그니처.
한샘의 시선은 언제나 날카롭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그런 걸 아는 게 제 일이에요. 프로파일러.
그리고 그런 그가 이번 7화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두 사람의 관계뿐만 아니라 수사의
근데 이 퍼즐이 왜 하필 윤이나 경위이 만들던 겁니까?
연쇄살인이야.
향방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10년 만에 다시 시작돼.
혹시 이나가 기억을 되찾는 과정에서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진다면 그는 다시 의심으로
퍼즐.
여기 윤이나 씨 맞죠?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학교에서 몇 시에 나왔어?
그리고 그 순간 지금의 공조는 균열이 생기고
잘 기억이 안 나요.
윤이나 씨가 그랬어요?
심지어 새로운 갈등의 씨앗이 될지도 모릅니다.
스스로를 의심해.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왜 자꾸 막내 막내 하십니까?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뇌피셜 퀴즈 나갑니다.
저 나이가 있는데. 너는 휴게소 주변 CCTV 다 체크.
이나가 기억해낸 범인의 얼굴, 과연 그녀가 알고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뭘 이거 다 말입니까? 야, 이거 팀장님이 다 데려가.
10년 전 그날 이나가 목격한 인물.
예? 누가 우리 귀한 막내한테 이런 허드렛 일을 시키나?
그 실루엣은 단순한 형상에 그치지 않고 점점 구체적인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결국 누가 그걸 현장에서 치웠다는 얘기네.
그 인물이 그녀의 기억 속에서 선명해진다는 건 이미 그녀가 알고 있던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윤이나 경위 믿을 수 있냐고 물어. 경기나 정황은 충분한데 확실한 물증이 없다는 얘기네. 우리가 아직 답을 못 찾은 게 뭘까?
하지만 반대로 기억이 조작되었거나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심어놓은 이미지라면
분명 본 사람 있어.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예고된 연쇄살인이다.
어떻게 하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범인의 얼굴로 떠오를 수도 있는 거죠.
날 잡을 수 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범인은 이미 우리가 본 인물들 중에 있을까요?
이 사건의
아니면 아직 퍼즐의 가장 중요한 조각, 그 숨겨진 한 명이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나는 아직도 윤이나가 유력한 용의자라고 생각해.
댓글로 여러분의 예측, 추리, 뇌피셜 마음껏 남겨주세요.
내가
여러분 중에 진짜 범인을 맞히는 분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윤이나 경위라고 서울청 소속 범죄부.
정답은 곧 공개될 79화 안에 숨어 있을지 몰라요.
퍼즐, 시그니처,
이제 퍼즐은 여러분의 손에 달렸습니다.
범인의 유일한 흔적.
다음 주 공개될 79화, 이제부터는 단순한 추리를 넘어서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모든 죽음이 연관이 돼 있어요.
퍼즐의 실체가 드러나기 시작할 결정적인 타이밍입니다.
스스로를 의심해.
그동안 조각조각 흩어졌던 단서들이 하나둘씩 맞춰지면서 범인의
그 사건이 너무 커요. 이게 무슨 뜻이지?
퍼즐이 계획하지 않으면 불가능해.
정체와 사건의 본질이 실체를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죠. 이번 주말에는 1화부터 6화까지 한 번 더 정주행하며 복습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놓쳤던 떡밥, 지나쳤던 복선이 의외의 힌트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고생해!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79화 초고속 리뷰와 함께 지금까지의 정황을 토대로 한 최종 용의자 TOP3, 그리고 결말 예측 뇌피셜까지 몽땅 정리해서 돌아올 예정입니다.
저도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맨날 MZ 소리 듣는 거 아니야? 윤이나에 대해 전부 다 알아? 꿍꿍이가 있어 분명히. 그게 뭔지 난 알아야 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집요해, 안정적.
당신의 추리력이 어디까지 닿을 수 있을지 증명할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뚜껑이 열리면 사람 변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기억났어, 드디어.
퍼즐 조심하시고요.